이재명 당선 인터뷰 태도 논란, 돌변 실망 질문이 무례. 페이스북 트위터 공유 스크랩 프린트 크게 작게. 십삼 지방선거에서 남경필 자유한국당 후보를 따돌리고 경기도지사로 당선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의 인터뷰 태도가 도마 위에 올랐다. 십삼 일 저녁 이 당선인은 압도적 표차로 당선이 확실시되자 부인 김혜영 씨와 함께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선거사무소를 찾았다. 경기도민의 선택을 받은 이 당선인은 제가 우리 국민들이 국민 스스로의 삶을 바꾸기 위해 만들어낸 도구라고 생각한다며 저에게 부여된 역할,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에 대해 확고하게 책임지도록 노력하겠다고 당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여러 가지 많은 논란들이 있었습니다만 경기도민들의 압도적 지지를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고개를 숙이기도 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가 십삼 일 저녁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선거사무소에서 당선이 확실시되자 부인 김혜영 씨와 함께 손을 들어 인사하고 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가 십삼 일 저녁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선거사무소에서 당선이 확실시되자 부인 김혜영 씨와 함께 손을 들어 인사하고 있다. 이후 방송사들과 생중계 인터뷰가 줄줄이 이어졌다. 앞서 이 당선인은 선거 과정에서 당내 경선 중 나온 혜경궁 김씨 논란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전폭적 지원을 받지 못했다. 또 형수 욕설 파문과 여배우 스캔들 의혹을 집요하게 제기한 야당과 일부 여당 지지자들의 집중 공격을 받은 바 있다. 이에 이 당선인에게 여배우 스캔들 의혹과 관련한 질문이 잇따르자 다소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논란이 됐다. 이 당선인은 티비, 티비 조선과 한 인터뷰에서 여배우 스캔들 의혹 말고 다른 얘기 하시면 안 됩니까? 티비조선의 관심사는 오로지 그거 같아요 라고 했다. 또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에 대해 확고하게 책임지도록 노력하겠다.
여러 가지 많은 논란들이 있었지만 경기도민들의 압도적 지지를 잊지 않겠다는 당선 소감에 대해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앵커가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지겠다고 하셨는데 어떤 뜻에서 하신 말씀이냐라고 질문하자 그런 얘기한 적이 없다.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이란 가정에서 말한 적이 없다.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 보다라고 답하는 날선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이어진 문화방송 엠비씨과 한 인터뷰에선 앵커가 선거 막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셨다라는 질문하려 하자 잘 안 들린다. 열심히 하겠다고 말한 뒤 귀에 착용하고 있던 인이어 이어폰을 빼면서 일방적으로 인터뷰를 중단했다. 이에 문화방송은 유튜브 계정을 통해 아무리 질문이 곤란했어도 이재명 논란의 인터뷰라는 제목의 영상을 소개했다. 문화방송 영상 선택 이천십팔 팔세 톡톡 아무리 질문이 곤란했어도 이재명 논란의 인터뷰 기독교 방송 씨비에스 노컷 V V 도 이날 인터뷰 태도 논란 이재명 원래 이런 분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제작해 소개했다. 노컷 V는 경기도지사에 등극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십삼 일 밤 소감을 밝히려 찾은 선거 캠프에서 아주 생경한 모습을 보였다며 방송사 인터뷰에서 선거전 막판 자신을 궁지로 몰았던 여배우 스캔들 의혹 관련 물음이 잇따르자 아주 신경질적으로 반응했다고 밝혔다. 영상을 보면 이 당선인은 방송사들이 예 없이 엉뚱한 질문만 한다면서 자신의 대변인에게 더는 인터뷰 요청을 받지 말라고 지시하기도 했다. 특히 이 후보는 인터뷰하다 딴 얘기하면 끊어버리겠다고 했고 실제 문화방송과 생방송 인터뷰를 중단하기도 했다. 이에 노컷 부인은 국민의 삶을 바꾸기 위한 도구라고 스스로 자신을 낮추는 이재명 후보가 국민 알 권리 충족이 최우선인 언론사에 받고 싶은 질문만 받겠다는 건데 이 후보가 원래 이런 분이었느냐고 꼬집었다. 노컷 V 영상 인터뷰 태도 논란 이재명 원래 이런 분? 잇따른 인터뷰 논란에 대해 누리꾼들은 이재명 후보 태도 돌변에 실망이다는 반응과 기자들 질문이 무례했다는 반응으로 엇갈렸다.
누리꾼들은 경기도지사로서 도정을 위해 책임져야 할 일을 책임지겠다고 한 말을 꼭 여배우 스캔들과 엮어 책임지겠다고 말하는 것처럼 편집하고 질문한 언론사들이 잘한 건 아니다. 방송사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당선자 축하 인터뷰에서 꼭 그런 질문했어야 했는지부터 반문해봐라. 정책과 관련된 질문이나 축하 인사는 못할 망정 또 네거티브 질문에만 치중한다라는 의견과 아무리 화가 나고 네거티브 공격이 억울하더라도 도지사가 된 분이 전 국민이 보고 있는 방송 중에 고압적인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니라고 본다. 국민이 보는 티비 카메라 앞에서 감정도 못 추스르는 분을 지금 도지사로 뽑은 것인가. 그렇게 무례한 질문도 아닌 것 같은데 본인이 예민하게 반응해 더 이상하게 생각되네요 라는 등의 반응이 나왔다.